안녕하세요. 이동훈 기자입니다.
안녕하세요, 문경환 기자입니다.
안녕하세요. 김준성 기자입니다.
네, 우리 엔케이투데이는 북한을 전문적으로 다루는 언론사인데 한 번도 북한을 방문을 하지 못했어요. 현장 취재를 못했어요.
안타깝네요.
정말 안타까운 일인데 외신들은 현장 취재를 또 할 수 있잖아요. 근데 북한이 그 해외 언론사들한테 이렇게 무조건적인 개방을 하고 그러진 않거든요.
네.
또 상당히 통제를 많이 해요. 언론사들 아무나 이렇게 와가지고 아무나 취, 아무데나 취재하고 뭐 이렇게는 안 되는데 어쨌든 북한에도 해외 언론사의 지국이 있습니다. 평양지국이 있어요.
있죠.
음, 거기가 이제 대표적인 데가 이제 미국의 에이피통신이 음, 몇 년 전에 들어가가지고 유명해졌죠.
네.
그다음에 일본의 교도통신과 중국의 신화통신이 북한에 이제 이 지국을 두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교도통신은 들어가 보면 교도통신 그 한글 서비스가 또 있어요. 한글판 홈페이지가 있거든요.
네.
거기에 들어가 보면 이 북한 소식이 계속 올라옵니다. 음, 중국의 신화통신은 제가 못 봤어요. 한글판이 아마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 있습니다.
아, 있습니까?
한글판. 네, 네.
음, 여기도 이제 북한 소식이 계속 올라오겠죠, 그럼. 음, 그런데 이번에 새로 또 하나 들어갔다.
네.
음, 새로운 통신사가 또 들어갔다. 뭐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어디입니까?
네. 에이에프피라고 그 프랑스 뉴스 통신사입니다.
아, 이게 사실은 아에프피라고 읽어야 되는 거 아시죠?
아, AFP.
예, 프랑스어니까.
아, 그렇군요.
<laughs>
네. 아무튼 에이에프피가 이제 에이피 로이터하고 같이 해서 세계 뭐 삼 대 통신사다 뭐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네.
이제 사진하고 영상 찍고 이제 뉴스로 이제 다 이걸 다른 언론사에 이제 제공하는 그런 이제 통신사인데,
음.
네.
네, 여기가 이제 평양지국을 개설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난 육 일 날 그 이제 엠마누엘 어그 아에페 사장이 이제 평양에서 개국식을 가졌어요.
음.
그리고 이제 뭐 칠 일 날 김영대 최고인민회의 상임부위원장도 만나고 뭐 그랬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 어그 회장이 이 개국식 때 뭐라 그랬냐면, 이제 이 I, 이 AFP 평양지국 개국으로 세계 백오십구 개 이백 개 지국을 보유한 에이에프피의 빈틈이 메워졌다. 뭐 이렇게 이제
어, 북한에만 이제 빈틈이었었는데.
네, 아, 백오십구 개니까 아직 빈틈 좀 더 있네요.
네.
<laughs> 네, 그러면서 이제 뭐 이 그 조선중앙통신사 사장하고 면담을 했거든요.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그러면서 이 자기들의 이제 설립 이념인 정보와 표현의 자유를 충실하겠다.
음,
뭐 이렇게 이제 언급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올해 초에 이 에이에프피하고 조선중앙통신하고 계약을 했어요. 계약을 해가지고 이제 이 에이에프피에서 특파원을 정기적으로 보내서 북한 소식을 이제 보도하기로 했고, 또 이제 에이에프피에서 북한 현지 기자를 채용해서 이제 교육을 한 다음에 AFP 아시아 지역 총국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네.
아시아 지역 총국의 지도를 따라서 이제 앞으로 이 지국에서 취재를 시킬 예정이라고 합니다.
음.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특파원을 정기적으로 보냈었는데 아예 이제 지국을 설치하겠다.
네. 네. 네.
네, 이렇게 된 거군요.
네. 그래서 이제 여기 에이에프 통신이 이제 지국이 된 거고, 어, 이제 계속 이제 이, 이를 통해서 이제 뉴스나 뭐 사진들이 이제 나오겠죠.
음, 예. 자, 여기서 이제 한 가지 상식. 음, 통신사와 언론사가 뭐, 뭐가 다른지 아세요?
아까 처음에 제가 얘기했잖아요.
아, 사진과 영상.
<laughs>
아. <laughs> 근데 정확하게 말하면 통신사가 사진과 영상은 그럼 뭐 언론사도 사진과 영상 어차피 다 찍잖아요.
아,
예, 그러니까 사진과 영상이 중요한 게 아니고 그건 언론사나 통신사나 다 똑같은 건데, 통신사라는 거는 여러 이제 언론사들이 원래 이제 최초의 통신사가 아마 에이피통신이었을 거예요. 에이피통신이 만들어진 게 뭐냐면 언론사들이 각자 이제 알아서 취재를 하려다 보니까 이게 너무 벅찬 거예요. 예를 들어 예, 기자가 백 명인데 전 미국이라는 나라 자체는 엄청 넓잖아요.
음, 다 갈 수가 없는 거죠.
여기에 뭐 다 보낼 수도 없고 막 이러다 보니까 언론사들끼리 모여가지고 우리 이러지 말고 이제 기사를 공유하자는 거예요. 예, 그래서 아예 독자적인 별도의 이제 통신사를 하나 만들고 여기서 여기에 기자들을 집중시켜가지고 여기서 만들어내는 기사들을 언론사들이 공유를 하는 걸로 하자. 그러니까 이 통신사는 주로 이제 사실관계만 쭉 취재해서 이렇게 보도하는 그런 역할인 거죠.
음,
그래서 이 통신사라는 것 자체는 보도를 위해서 만든 게 아니라 정확하게는 언론사의 기사를 판매하기 위해서 만들어지는 음, 개념인 거죠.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실제 에이피통신 같은 경우 홈페이지 들어가 봐도 뉴스를 볼 수가 없어요.
네.
공개된 몇 개만 볼 수 있지 실제로 뉴스가 없습니다. 이거 다 언론사에 판매하기 위해서 취재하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에이피통신의 소식을 보는 건 대부분 다른 언론사를 통해서 음, 에이피통신 거를 기사를 보는 거죠.
네.
이런 개념입니다. 그래서 이게 요즘 이제 인터넷 시대에 맞춰져 가지고 인터넷에서 이런 통신사들이 뉴스를 이제 공개를 하면 다른 언론, 인터넷 언론사들하고 구분이 없어지는 거거든요.
네. 그대로 베끼더라고요.
그래서 요, 예. 그래서 요즘은 그래서 이 통신사와 인터넷 언론사 사이에 구분이 점점 없어지고 있는 그런 이제 추세라고 하는데, 어쨌든 통신사의 기본 개념은 언론사의 기사를 파는, 음, 그런 언론사다.
<laughs>
뭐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래도 뭐 한국의 연합뉴스라든지 뉴시스라든지 이런 데서는 여전히 거기서 쓴 것들 거의 대부분 다른 언론에서 그냥 쓰지 않습니까?
그렇죠.
사실상.
예. 그게 또 뭐 그런 계약을 다 맺어가지고 하는 거예요.
네네.
요즘은 사실 연합뉴스나 뉴시스나 이런데 뉴스원 이런 데가 통신사잖아요.
네.
근데 통신사와 다른 언론사와 구분이 없죠.
그죠.
예.
음,
그래서 한국에서는 사실 이 통신사와 언론사의 구분이 거의 없고, 음, 외국에서는 여전히 이제 그런, 그런 구분은 좀 있는 것 같더라고요.
음.
자, 뭐 여담 이제 그냥 오늘의 상식 코너였고요. <laughs> 자, 오늘 뭐 기사 좀 짧았는데 뭐 한 가지 더 얘기 좀 해주시죠.
네. 어, 이번엔 프랑스 얘기했으니까 라오스로 가볼까요?
네. 뭔 관계죠?
<laughs> 아무 관계도 없습니다.
아, 이,
아, 라오스 프랑스 식민지였죠.
아, 예. 네, 프랑스 소식과
아, 예.
네.
프랑스의 식민지였던 라오스의 소식을 들어보겠습니다.
<laughs> 네. 프랑스 나쁜 나라예요. <laughs> 좋은 나라 아닙니다. 네. <laughs> 그렇죠.
<laughs> 라오스 입장에서 보면 그렇겠죠? 네.
라오스는 그렇게 생각할 거예요.
음.
네, 아무튼 라오스 그 인민혁명당이라고 있습니다. 라오스의 이제 여당이죠.
아, 집권당.
네, 네, 집권당.
네.
네, 그래서 라오스 인민혁명당 중앙위원회 총비서인 그 라오스 인민민주주의 공화국 분양 보라치트 주석. 그러니까 총비서도 하고 그 다음에 국가주석도 하는 거죠.
주석도 하고, 어,
음.
국가주석이 어, 이 구월 오일과 육일, 어, 그 이제 김정은 위원장에게 축전과 꽃바구니를 보냈다고 합니다.
어, 뭐 무슨 일이 있었나요? 뭐 생일도 아니고 뭐죠?
네, 왜 보냈을까요? 네, 구월 오일과 육일 보냈는데, 네,
구월 오일 육일이 김정은 위원장 생일은 아닌 것 같고.
네, 이제 구월 구일 이 북, 그 이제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창건 기념일을 기념해서 보낸 거죠.
아, 정부
네,
네, 네, 정부 수립에 맞춰서 보통 다 보내잖아요.
수립일에 맞춰가지고 보낸 거군요.
이렇게 외교
네, 그렇죠.
네.
관계에 있으면. 그래서 이제 라오스와 이제 북과의 관계를 간단히 말씀드리려고 이걸 소개를 드렸는데요. 그래서 이제 그때 이제 축전에서 뭐라 그랬냐면, 이 라오스의 이제 분양 보라치트 주석이 이 축전에서 우리나라 두 나라 사이에 전통적인 훌륭한 친선 협조 관계가 새로운 높은 단계로 발전돼서 이 두 나라 인민들에게 실질적 이익을 가져다 주고 있다. 그래서 이제 이게 뭐 이 평화 안정 발전에 협조 이바지하고 있는 게 자랑스럽게 생각한다. 이렇게 이제 밝혔습니다.
음.
네, 이건 뭐 일반적인 얘기예요. 네.
예.
<laughs> 네, 그래서 이제 이 라오스도 사회주의 국가입니다. 그래서 이제 사회주의 국가로 북한과 상당히 이제 끈끈한 그런 외교 관계를 맺어왔었는데요. 이 북한하고 라오스는 천구백칠십오 년에 수교를 했습니다. 예. 라오스가 이때쯤에 그 이제 프랑스 식민지 벗어나요.
어,
예. 한 천구백육십 년대, 칠십 년대 뭐 초반 이때쯤 벗어났던 것 같은데.
상당히 늦게까지.
상당히 늦게 있었네요, 진짜.
음.
네. 베, 베트남전, 예, 베트남도 그 베트남전이 프랑스가 이제 나가고 미국이 들어가서 이제 그 베트남전이 난 거잖아요.
하긴 그때 베트남도 뭐 전쟁이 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 아무튼 인민혁명당이 이 사회주의 국가로 만들어지고 이제 수교를 했고, 그래서 올해도 이제 이 북한 최태복 당 중앙위원회 부위원장이 유월 칠일 날 라오스를 방문했어요. 라오스를 방문해서 이제 그 국가주석도 만나고 그랬습니다. 이 보라치트 국가주석이 올해 사월에 새로 선출됐거든요.
어,
예, 그래서 이제 새로운 이런, 예, 그렇죠.
갓 주석이 된 분, 사람이네요.
예.
어,
그리고 이제 팔월 십오일 날 김정은 위원장이 이제 이 보라치스 주석 칠십구 회 생일을 맞아 축전도 보내고 뭐 그랬습니다.
아, 칠십구 회 생일.
예.
근데 막 국가 주석이 됐다.
예.
좀, 예.
아.
근데 이날 이제 재밌었던 일이 뭐냐면 이 구월 구일이, 아니, 구월 칠일부터 이제 박근혜 대통령이 라오스에 가 있었어요.
음.
음.
예, 라오스에 가.
그러면 박근혜 대통령이 오기 전, 직전에 꽃다발이랑 축전이랑 이걸 보냈다는 거네요.
네, 직전에. 네. 그래서 이제 라오스하고, 예, 그 이제 아마 구일날 정상회담도 하고 뭐 그랬습니다.
음.
음.
참, 뭔가 일부러 그런 것 같진 않고. 음.
네, 뭐 이건 그냥 우연이죠.
그러니까 원래는 이제 구월 구일에 맞춰가지고 축전이나 꽃바구니를 보내는 게 맞는데 박근혜 대통령이 와 있는데 와 있는 동안에 보낸 좀 민망하니까 <laughs> 좀 미리, 오기 직전에 이제 미리 보낸 건 아닌가 이런 느낌도 좀 들고.
<laughs> 네. <laughs>
네.
아, 그랬을 수도 있죠.
저도 약간 그런 느- 느낌이 드는데요.
네. 네, 보통 그날 많이 보내잖아요.
예.
어, 그날 그 전날 뭐 이렇게 되는데 뭐 피치 못할 사정이었겠죠.
네. 네, 뭐
<laughs>
아, 근데 저는 참 특이한 게 라오스가 사후, 사회주의 국가였다는 게 놀랍네요. 왜 그러냐면 사회주의 국가 하면은 보통 이제 북한, 쿠바 이 정도 생각하잖아요.
베트남.
그리고 뭐 중국, 베트남이 있는데 여기는 좀 경제 체제는 거의 이제 자본주의에 가깝게 이제 좀 돼 있는 거고, 그래서 사회주의 국가는 뭐 그게 당, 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 라오스도 사회주의 국가였다.
그렇죠. 예. 그 라오, 베트남 전쟁 때 라오스가 큰 역할을 많이 했죠. 예, 그 호치민 통로라고 있었는데 베트남이 이렇게 길잖아요.
음, 예,
네.
예, 글이 이제 지나갈 수가 없으니까 바로 옆에 있는 라오스로 이제 이렇게 돌아가지고
아,
예,
<laughs> 예, 다 이제 뭐 디엔비엔푸 전투나 그 프랑스 마지막 이길 때 뭐 그때는 아니면 그 이제 미국과의 그 전쟁에서 그 라오스가 있는 이제 많이 도와, 도와주기도 하고 뭐 거의 이제 베트남과 이제 긴밀하게 이제 사회주의 그거 혁명 투쟁을 같이 했었죠.
음.
네.
음,
꼭 저기랑 비슷하네요. 중국이 국공내전 할 때 중국 공산당군이 이제 북한을 통해서 이렇게 이동을
네.
네, 그랬죠.
하잖아요.
네, 네.
그런 거랑 좀 비슷한 음, 사례였군요.
네.
음,
베트남과 라오스 관계도 있는데 어쨌든 북한도 이제 같은 사회주의 국가라서인지 모르겠는데 라오스와 상당히 이제 긴밀한 관계를 가지고 있다. 예전에 보니까 이제 라오스하고 북한하고 군사 교류도 상당히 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네, 있었습니다.
그래서 미국이 이제 라오스를 어떻게든 설득해서 이제 북한과의 관계를 끊게 하려고 뭐 그런 노력들을 많이 한 걸 봤었는데.
네.
네, 아무튼 오늘 그 기사는 요걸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NK투데이 홈페이지랑 우리 방송 스케치북이랑 외국에서도 많이 보고 듣고 하더라고요. 놀랐어요.
네, 해외 동포들께서도 통일에 관심이 많으시거든요.
네, 그래서 혹시나 네, 해외 동포분들이 우리 엔케이투데이를 후원하고 싶을 것 같은데, 네, 뭐 혼자만의 생각인가요? <laughs> 네, 방법이 없을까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요즘은 페이팔로 손쉽게 외국에 돈을 보낼 수 있습니다.
아, 페이팔 그런 게 있습니까? 어떻게 하면 되는 거죠?
네, NK투데이 홈페이지에 오시면 배너가 있습니다. 아니면 페이팔 홈페이지에서 저희 이메일 주소 엔케이투데이 이십일 골뱅이 지메일 점 컴으로 보내시면 됩니다.
와, 이렇게 간단하고 좋은 방법이 있군요. 어쨌든 해외 동포 여러분들의 많은 후원 부탁드립니다.